자기 자신한테 좀 관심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내가 원하는 거, 내가 잘하는 거, 내가 하고 싶은 거, 내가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거 좀 가르쳐주고 싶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수안이고 심리학과에서 심리학 개론 그리고 정서심리학, 성격심리학을 강의하고 있어요. 아니요, 에타랑 스누라이프는 보지는 못했고 강의 평가는 좀 본 적이 있어요. 쭉 훑어보는 편인데 족보가 있다, 뭐 되게 시험 내용이 지엽적이다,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수정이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있죠. 아주 이렇게 뭔가 예상했던 내용들이 있는데 사실 뭐 삼행시 이런 거는 좀 되게 <laughs> 재미있고 신박한 내용인데 나도 한번 해봐야겠어. 내 이름으로 삼행시 해본 적이 없는데. 그리고 수다쟁이 스타일. 일단 말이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래서 늘 학생들한테도 물어봅니다. 말이 빠르지 않느냐. 로드가 하나도 없다라는 학생은 또 되게 로드가 그렇게 없나요? <laughs> 이거 좀 당황스럽긴 한데, R포인트는 이게 아마 이제 온라인, 오프라인 실험 참여, 실제로 뭐 설문조사를 해본다든지 아니면 심리학에서 수행하는 실험에 이제 실험 참가자로 참여를 하면 이제 가산점을 줍니다. 근데 가산점을 막 10점 줄 수는 없고 한 2점 정도? 정말 막 점수 1점이 소중하다 이런 학생들은 하면 좋고, 나는 뭐 1점 따위 없어도 A를 받는다 이런 학생들은 안 해도 상관없죠. 시험이 빡세다라는 얘기가 있는데, 제가 공부를 안 한 것도 있지만 <laughs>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안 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인데, 조금 지엽적인 내용도 있는데 지엽적인 내용은 아무래도 내가 이전의 시험하고 좀 겹치지 않는 내용을 내려다 보니까 조금 지엽적인 걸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부분은 사실 매 학기 좀 보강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나도 내가 이런 연구한 것들이나 알고 있는 심리학의 내용들을 적용을 해보는 게 또 재미가 있잖아요. 아이들한테, 남편한테 적용을 제일 많이 해보거든요. 예를 들면 굉장히 어려운 종류의 어떤 과제를 우리가 동물 조련하듯이 가르치는 거예요. 돌고래가 훌라후프 뛰어넘듯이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우리 남편이 이렇게 밥 먹자마자 바로 설거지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 게으르다 보니까는 하루 종일 누워있다 자기 전에 한단 말이죠. 어떻게 하면 밥 먹자마자 즉각 설거지를 하게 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것들을 학습 심리학 기법을 적용을 해본다거나, 우리 아이들도 좀 숙제를 좀 잘하는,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컸으면 좋겠는데 아시다시피 책 좀 읽어라 이런 말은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뭐 부모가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관찰학습이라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책 읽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아이한테 영향을 줘보려고 했는데 그건 좀 실패했고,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기법들을 이제 적용해보고 이제 실패 성공 사례 이런 걸 얘기를 해주는데 학생들이 그런 걸 재미있어하는 것 같아요. 뭐든지 우리가 창의성은 기본적으로 암기에서 나와요. 완벽하게 암기가 돼야 그 적용하는 건 그 다음 단계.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는 어쨌든 배우는 중요한 내용들을 완벽하게 암기를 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중요하다고 하는 내용을 암기하고 성적을 잘 받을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보면 웬만하면.